RBS의 이장원 대표입니다. 오늘 일산 창고 벗곳동 거의 다 정리했고요. 이제 거의 다 물건 다른 창고로 이동 다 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정리해서 여기를 저희들이 사용한 지가 벌써 한 12년 됐는데 이제 저희들이 서울 쪽으로 다 모든 거를 창고를 이전하기 때문에 거리가 가까운 곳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. 그래서 전에 이 무타도 다 지금 분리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예, 이제 3월 30, 30일 날 전부 이제 원상복귀 작업을 합니다. 저희 직원이 옛날에 10년 전에 튼튼하게도 했는데 이 문제는 이렇게 2단을 쓰니까 좀 환풍이 안 돼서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 어쨌든 하여튼 잘 썼습니다. 12년 동안 잘 썼고요. 이제 여기를 마무리하고 그동안에 직원들이 서울 은평구에서 여기까지 물건을 가지러 다니냐고 시간적인 필요도 많이 있었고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이제 그런 시절은 이제 다 지나가고 이제 서울에 있는 거의 대부분 창고 서울 창고에 다 있고 또 가까운 데 컨테이너도 창고가 또 있으니까 좀 더 다 효율적으로 준비가 됩니다. 그래서 거의 다 준비 정리를 다 했습니다. 2층도 다 정리했고요. 전부 다 정리했습니다. 네, 이장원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